아, 뒤로 가.
가면은
안 나갔잖아.
출발. 아 진짜 한 번 출발하는데 이렇게나 힘들 줄은 몰랐구만.
음. 야, 그럼 내가 사령관 할래.
너 가러 가라. 백 퍼센트 지금 여기 여기 넷다 실종돼.
어 사령 어, 돌핀을 사령관으로 임명하면은 소대 전체가 멸망할 수도.
야.
전체가 멸망할 수도.
야. 공대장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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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줄 나도 몰랐는데.
뭐 하는 거야?
여, 여러분들은 저의 안내에 따라서 부대로 복귀하겠습니다.
너도 박았잖아.
자, 돌핀은 닥치시오.
모든 게 <laughs> 발언권 없어 쟤.
부대로 복귀하겠습니다.
어?
아니면 샌디안으로 갈까?
그대로 볼게.
부대로 복귀하면 소라이가.
야, 샌디 안에 샌디야.
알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나 왜 F 눌렀어?
<laughs>
야, 가르치는 사람이 아주 환장한다.
니들이 더 트롤하잖아.